유패 업. 형은 뭔데 가져오게요?
와, 일단 일단 붙어보지.
아니야, 저 형 분명히 뭔가 상대방을 괴롭히는 그런 덱일 것이야.
여기선 역발상.
여기선 역발상이야.
여기서 역발상.
그렇다면 내가 역으로 괴롭힐 수 있는 덱을 가져가면 돼.
역의 역발상.
좋아, 그렇다면 역겨움의 대전의 시작이다.
이걸 내가 봐야 한다.
고문에는 고문으로. 에휴.
뭐지?
난 아주 평범한 덱인데.
어, 그래. 좆됐네. <laughs> 좆됐네.
자, 조그맣게 널 쓰러뜨리면 되는 거잖아.
하와와 풀따기 와시아요. 땅.
하와와를 쓰는 남자는 죽여도 돼.
듀얼을 하기 전에 하나 알려주지. 듀얼!
<laughs> 마음껏 말해봐라.
내 차례야. 벌벌 떨게 해주마.
뭐지?
몬스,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포엘형, 내가 이 덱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지. 대덱은 한 장의 마법카드와 스물아홉 장의 함정카드로 이루어져 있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무리한 애냐?
우리 아, 아니야, 한 장의 마법카드와 스물아홉 장의 함정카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무리한 아이네.
지속 함정 몬스터는 존재하지 않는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다.
함정덱이라니.
드로우.
근데 벌써 패가 말렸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한심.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네?
내
찼다.
후회하지 마라.
차례는 끝이다.
내가 할 차례야.
한심.
드로우!
나는 몬스터 따위 소환하지 않아.
힘내 이집트 덩어리.
그저 함정들과의 연계로 이루어져 있을 뿐.
나와라. 방해꾼 옐로! 패에서 마법 발동이다.
융합!
이 뭐지? 설마 킹 나올 수 있... 아, 아이.
나이트.
방해꾼 크로스!
별로 그런 카드 보고 싶지 않아요. 에엑다.
몬스터 효과 발동!
블러스 처리.
Bluffing이다.
히히히 못 가.
히히 못가.
과연
각오해. 해치워버려. 방해꾼 나이트!
사라지시오 유세이는 무슨 분단비역.
똑똑히 차. 어? 간다.
아, 백, 백.
아!
단 백.
백.
차례를 마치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뭐야?
이 덱의 진정한 힘은 아직 보, 나오지 않았다.
빠지게 되는 건 드로우.
나도 이 덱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연쇄 반응 저거 뭐임?
진정한 힘을 발휘하지 않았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연쇄 반응 뭐임?
내 차례야! 드로우!
함정 카드 쓸 때마다.
연쇄 반응은 함정카드 쓸 때마다 이백 데미지를 줘.
그리고 지금 너에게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그럼 스무 번 쓰면 승리인가?
뭐시?
이 덱이 진정한 힘을 드디어 보여줄 수 있게 되었다.
모든, 모든 회카를 건다.
자, 가라!
봐라, 이 덱의 진정한 힘이다.
몬스터 젤로 소환한다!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라고!
いでよ、オベリスクの巨神兵。場のモンスターさん体を生贄に捧げる。これぞ我が最終兵器、オベリスクの巨神兵。
각오해.
뚱이라고!
이걸로 끝이다.
액,
앤드 크라시아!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액.
집에 들어가 있으세요.
<laughs> 집에 들어가 있으세요.
안 돼!
신에게 그딴 건 통하지 않아.
안 돼! 신에게 함정 따윈 통하지 않아야 되는데.
아, 뭐라 하셨나 들리지가 않으시네요.
딴 건 통하지 않아.
신에게 함정 따위 통해버렸다.
차례를 마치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된
이런 병신.
병신.
이제 드로우!
비실.
저 병신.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모처럼 뽑아줬더니.
내 차례는 끝이다.
후회하지 마라. 내가 할 차례야.
아, 너무 퍼펙트.
드로우.
냥,
네.
카드는 덮어두겠다.
오, 돌아왔어. 돌아왔구나 형. 보호복 덕분이야.
이제 쓰레기들도 조금쯤 쓸만해졌겠지?
돌아왔구나, 태식이.
안 돼, 또.
필드 마법. 방해꾼 컨트리 발동.
안돼, 가지마 형.
그런 뭐야, 씨.
왕게임 수준.
냥,
에라이.
방해꾼.
오벨리스크까지 뽑았는데 바로 날아갔지만 다시 나와라.
컷의 힘을 쓰는 거야. 전국의 블록.
볼록칼 철.
왜 몬스터는 마음대로 필드를 지정할 수 있는데 천우나 잭나이츠는 마음대로 필드에 둘 수가 없는 거죠.
각오해.
와탈.
미안, 뭔 소린지 모르겠다.
배틀!
헨신. 또 응답 땡이주 떴어.
냥.
안돼, 일어나라. 어서 일어서 두하다.
쓰러져 있어.
뭐하나?
넌 함정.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상대는 방해꾼이야, 아씨.
보여주도록 하지.
똑똑히 잘 봐라. 함정! 넌 함정에 똑똑히
왜,
세상에.
잘
웬 악몽의 분신.
보여주도록 하지. 이게 바로 나의
잘
세상에.
궁극의 콤보. 쌓아올리는 행복 콤보다.
액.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콤보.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Thinking time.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아, 너무 멋져.
겨우 저런 녀석 죽어야 되는 건가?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마음껏 말해봐라
후회하지 마라. 내가 할 차례야.
안 죽이는군.
드로우.
죽일 수가 없다. 공격력이 영이어가지고
방해꾼 플로.
고작 저딴 녀석한테 죽한단 말인가. <laughs>
짤, 짤 때문에 죽겠다.
배틀 해치워버려. 방해꾼 나이트.
히, 저는 그저 평범한 난민일 뿐입니다.
잔챙이는 찌그러져 있어.
<laughs>
몬스터로 직접 공격.
넌 함정.
이딴 녀석한.
똑똑히 잘 봐.
안돼, 나는 죽고 싶지 않아.
어, 간.
무려
함정이
듀얼링크스에서 체인번을 하고 싶어서 만든 덱이다.
연쇄 반응이 두 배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
잔챙이는 찌그러져 있어.
아니, 에나미 컨트롤하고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다메다 브라더. 아!
브라더 다네요.
내 차례는
후회하지 마라.
풀 세트. 후후. 한 번 성공한 이상 멈출 수 없다. 나의 드로우는
나와라. 방해꾼 그린.
저건 좀 싫은데.
배틀다 나이트.
넌 함정에 침입자.
피카이아의 효과를 발동. 묘제전은 마렐라의 효과를 발동.
잘 봐라. 함정 발동! 아, 나와라!
호잇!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잔챙이는 찌그러져 있어.
에익다.
몬스터로 난리 안 해.
넌 함정에 빠졌다.
해치워버려. 방해꾼 그린.
어설프군.
사라지시오. 공격력이 영영의 몬스터가 되어버려라.
침입자에게
에휴.
카드를 엎어두겠어.
<laughs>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다.
좀 할 줄 아는가 보군.
웃다 죽을라 하는군.
내 차례야.
만조매.
무하나
덱의 데미지를 줄 수
각오해.
도발을, 도발을 쓰는 거다.
있다.
해치워버려. 방해꾼 나이트.
넌 함정 똑똑히
어림도 없지.
뭐야 이건.
잘 봐.
단지 무려 이제 묘지에 존재하는 카드를 다섯 장을 덱으로 되돌릴 수 있다.
세상에.
감옥의 항아리에서 마함도 넣을 수 있는 버전.
탐욕의
이거야말로 진정한 콤보. 거기에 체인, 비카이아,
안돼.
함정에 빠졌다.
소생, 단지.
함정! 어설프군. 어, 간.
오직 난 연쇄 반응으로 그대를 죽일 것이라네.
어설프군. 침입자에게
역겨움이 더욱 좋을 걸세.
역겹이 더욱 좋을 솔세.
세상에.
여기서
나와라 교신해.
드로우.
교신해.
해서 마법 발동이다.
아니,
신이 나를 선택했다.
일반 몬스터를 먹다니.
아, 없어.
나인. 이제 뭐가 가능하죠, 만조매씨?
무하나 일어서라.
나와라.
나와라 옐로우.
일어서.
방해꾼 옐로.
옐로우.
해서 장착 마법
가디안의 힘.
아니,
발동.
솔직히 옐로우한테 달기 너무 아까운데 나이트한테 달기도 좀 애매하다. 그래, 옐로우. 세상 최강의 옐로우를 만들어주지.
만점의 대사 기억 안 나?
각오해.
옐로, 넌 내, 내 최강, 넌 내 덱의 에이스다.
배틀. 방해꾼 장착 마법 발동.
만점의 피셜.
그거 그거 진심이었나?
가라.
빈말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에이스 수준.
똑똑히 잘, 똑똑히 잘 봐도.
진심이었다. 저거 살아있으면 계속 올라간다고.
안돼.
아니, 난 돌려주겠어.
어, 간다.
돌아가. 난 이제 함정카드 세 번만 쓰면 된다.
나니?
세상에는 야타까마귀의 후예가 있지.
알아.
원.
침입자에게
오호호호호.
구구구구구.
안돼.
넌 함정 똑똑히 잘.
<laughs> 아니 설마.
야타까마귀의 유해. 야타까마귀의 유해.
어설프군.
진.
<laughs>
침입자에게
이, 이 맛은
삼타까마귀의 유해.
<laughs> 이 맛은 훌륭하다.
Ultimate Bass!
이것이 바로 궁극의 야타까마귀 후예다. <laughs>
야, 재밌었다.
Ultimate Bass!
오늘은 내 컨디션이 안 좋았을
재밌었다.
Ultimate Burst.
뿐이야. 오늘은 봐주도록 하지.
어설프군.
굉장하네.
네 전략으로는 날.
재밌었다.
이제 어떡하냐. 영상을 어떻게 살리지? <laughs> 예.
방금 그거 잘라서 써.
그래, 그래야겠다. 삼타까마귀의 후예.
방금 그거 괜찮네.
어, 궁극의 여타까마귀의 후예.
오벨리스크도 한 방에 돌려보내고 신에게 <laughs> 함정 따위 통한다.
<laughs> 신은 함정카드가 안 통하는 게 아니었단 말이냐. 영상은 한 시간도 찍었으니 여기까지 할까?
아무튼 나
그 영상 중에서 반 이상 잘려나가는 거 아니야?
그래야
한 이제 십 분이 되겠지.
그래.
오십 분이 십 분이 되는 마술이 되겠지. 아니지, 한 시간이 십 분이 되는 마술이야.
아,
육분의 일로 만들어야 된다. 아, 내, 내 머리. 좋아, 이제 영상 마무리 멘트나 외쳐야겠다. 네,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와.
바이.
바이.